근나씨 올라가는 거 너무 잘했는데 이번에는 손 놓는 거 해볼 거예요.
네. 네.
응?
<laughs> 손을 놓고.
손 놓을 수 있어요. 일단 보여드릴게요.
네.
우리 지금 여기까지 너무 잘했어.
네.
오른손부터 놓을 거예요.
네.
그러면 오른쪽 겨드랑이 옆으로 폴이 걸리거든요.
네.
그 다음에 왼손도 옆으로 놓을 거예요. 앞에서 보이려나? 보이세요? 겨드랑이 걸린 거 안 보이죠? 이쪽으로 보여드릴게요. 올라가서 오른쪽 겨드랑이 뒤로 밀면서 왼손.
네.
그러면 발등, 무릎, 옆구리, 겨드랑이 네 군데로 폴을 걸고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굉장히 안정적이에요.
내려올 때는 어떻게 내려와요?
내려올 때는 살살살살 풀면서,
근데 살살 풀어서 내려오는 게 더 힘든 것 같아요.
아니면 이렇게
아, 네. 그게 더 나아.
내려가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초보자는 그냥 폴을 쓸면서 내려가는 걸 추천을 해드려요.
네. 음,
뒤로 잘못 내려가다가 착지를 잘못하는 경우들이 있어서 발가락으로 잘못 착지하면은 발가락 다칠 수도 있거든요.
음, 네. 그러면은 발가락 잘 해서 이게 한 번에 내려오는 거예요.
뒤로? <laughs> 알겠어요. 그럼 일단
이게 천천히 내려오는 게 더 무서워.
알겠어요.
네.
일단 올라가서 오른손부터 옆으로 놓을 거예요.
네. 네.
그럼 오른쪽 겨드랑이 뒤쪽, 옆구리, 무릎, 발등 네 군데로 걸려 있어요.
네.
손 먹지 말고.
손을 놓을 수 있을까요? 방향을 이쪽 보고 할까요?
방향은 이쪽으로 올라갈게요.
네.
이렇게. 왜 올라가서 하려고?
아, 맞다, 맞다.
<laughs> 이렇게 갈게요. 아니, 오른발 위쪽으로 오른발 도움 닫기.
아, 오른,
오른손이 밑에예요. 얼굴 옆에 잡고 오른발 도움 닫기, 왼발 올릴 거예요.
네.
하나, 둘. <laughs> 갈팡질팡. <laughs>
<laughs> 아이고, 아니, 몸이 안 올라가요. <laughs> 몸이 안 올라가는데? 자, 다시.
자, 이렇게 하다가 갈비뼈 나갈 수도 있어요. 이렇게. 자, 오른발 도움 닫기. 하나, 둘, 도움 닫기. 옳지. 위로 쭉, 쭉, 쭉 올리고. 아, 옳지. 아주 잘했어.
네.
아주 잘했어요. 무릎 살짝만 접을게요. 자, 오른손부터 옆으로 놓을 거예요. 오른손 옆으로. 다리 꽉 힘줘. 옳지. 왼손 옆으로 놔. 옳지.
아우.
아주, 아주 잘했어.
아파요.
버텨. 조금만 버텨.
아, 진짜 아파요.
3초. 3초.
그렇지? 3, 2, 1.
2, 1.
옳지. 잡고 배 힘주고 다리 살살 살살 내 턱 당겨, 턱 당겨.
아, 네. 아, 봉이 돌아가요.
턱 당겨. 살살 내려올게요. 옳지. 잘했어, 잘했어.
아, 혹시, 봉이 돌아가는데요?
옷.
살짝? 괜찮아요? 저 죽는 줄 알았어요, 방금. 아, 너무 아파요.
이게 처음 뒤집으면 맞아요.
네.
좀 무서워요. 근데 이게 익숙해지면 뒤집어서 연결할 수 있는 동작들이 정말 많아요.
네.
우리 클라임 처음 올라갈 때 아프고 무서웠잖아요.
네. 네.
근데 거기에서 연결하는 동작들이 굉장히 많았죠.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
아.
이렇게 뒤집고 나면 뒤집어서 연결할 수 있는 동작들이 아주 많습니다.
아까 위에서 쉴 수 있는 <laughs> 동작이라고 했는데 저는 약간 더 힘들어지는 동작.
이제 클라임 위에서 편하잖아요.
네.
똑같아요. 이것도 연습을 많이 하다 보면 뒤집은 자세 자체가 굉장히 편할 거예요.
아, 정말요? 아직 이제 배울 게 너무나도 많네요.
그럼요. 이제 뒤집는 동작의 가장 첫 번째 기본을 배우신 거예요.
네. <gasps>